작품 소개글. 마흔의 첫사랑. 눈 내리는 겨울밤, 잊고 있던 이름이 다시 가슴속에서 살아난다. 20년 만에 우연히 다시 마주한 두 사람. 젊은 날의 아련한 기억은 현실의 무게 속에서 다시 피어나고 마흔의 첫사랑은 늦게 만난 만큼 더 깊고 단단한 사랑으로 이어진다. 이 이야기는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작은 기적을 담고 있습니다. 작가의 말. 안녕하세요. 골든스토리 골던 스토리의 첫 작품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은 마흔의 첫사랑이라는 주제로 삶의 무게와 책임 속에서도 다시 피어나는 설렘을 그려보고 싶었습니다. 젊은 날의 사랑이 풋풋한 꽃이라면 마흔의 사랑은 눈 속에서도 꿋꿋하게 피어나는 겨울 장미와 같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독자 여러분도 늦게 만난 사랑의 따뜻함을 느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누군가를 떠올리셨다면 그 마음을 소중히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골든스토리에서는 빛나는 순간을 이야기로 엮어내는 글들을 꾸준히 선보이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황금빛 이야기가 더해지길 바라며 함께 걸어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흔의 첫사랑. 겨울의 재회. 겨울 저녁 카페 창가에 앉아있던 그녀는 따뜻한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 쥔 채 창밖으로 흩날리는 눈발을 바라보고 있었다. 창가에 앉은 사람들의 얼굴은 희미한 조명에 비쳐 따뜻하게 빛났고 그녀의 눈동자에는 오래된 고독이 묻어 있었다. 문이 열리며 찬바람이 스며들었을 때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는데. 그녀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낯선 듯 익숙한 얼굴, 세월이 지나도 남아있는 눈빛. 순간 잊고 있던 이름이 가슴 깊은 곳에서 살아났다. 20년 전 말 한마디 제대로 건네지 못했던 그 시절의 첫사랑. 마흔의 겨울, 그 첫사랑은 다시 돌아왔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어요. 그녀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았다. 저도요. 사실 들어오면서 바로 알아봤습니다. 눈빛이 그대로더군요. 그녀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다. 그땐 서로 말도 잘 안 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은 편하네요. 그의 말에 그녀는 웃음을 터뜨렸다. 세월이 사람을 바꾸기도 하지만 어떤 건 그대로 남나 봐요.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렇게 편안할 수 있다니 마치 어제 만난 사람처럼. 마흔의 나이에 다시 마주한 첫사랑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처럼 느껴졌다. 설렘의 재회. 카페 안은 겨울 저녁답게 따뜻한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 창밖에는 눈발이 흩날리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잔잔하게 배경음처럼 깔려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그러게요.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들어오면서 바로 알아봤어요. 그녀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웃었다. 20년 만에 알아봤다는 게 신기하네요. 눈빛이 그대로더군요. 그의 말에 그녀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다. 그들은 자연스럽게 자리를 옮겨 앉았다. 따뜻한 조명 아래 두 사람의 얼굴은 조금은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그가 물었다. 출판사에서 일해요. 책 만드는 일을 하면서 틈틈이 글도 쓰고요. 역시 글을 쓰고 계시는군요. 예전에도 글 잘 쓰셨잖아요. 그녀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그걸 기억하세요? 그때는 그냥 낙서였는데. 아니에요. 저는 그때도 인상 깊었어요. 글 속에 감정이 묻어나더군요. 그녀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때 내 글을 기억하고 있었다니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된 설렘이 다시 피어오르는 듯했다. 카페 안은 점점 붐비기 시작했지만 두 사람의 대화는 작은 세계를 만들어냈다. 커피향과 잔잔한 음악, 창밖의 눈발이 그들의 대화를 감싸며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주었다. 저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오래됐죠. 그냥 일에 묻혀 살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갔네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래요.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가고 어느새 마흔이 되었네요. 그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말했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만난 건 참 다행이에요. 그녀는 눈을 피하며 웃었다. 저도요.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네요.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렇게 편안할 수 있다니 마치 어제 만난 사람처럼. 마흔의 나이에 다시 마주한 첫사랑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처럼 느껴졌다. 그 역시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이 순간을 놓치면 안 된다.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지도 몰라. 대화는 계속 이어졌다. 학창시절의 기억, 서로의 삶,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 짧은 시간이었지만 두 사람은 이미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했다. 창밖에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창가에 비친 그의 얼굴을 바라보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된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갈등과 현실. 카페에서의 따뜻한 대화 이후 며칠 동안 두 사람은 연락을 이어갔다. 짧은 문자, 간단한 안부, 그리고 가끔은 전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의 벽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녀의 일상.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아이와 부모님을 챙겼다. 늦은 밤 아이가 잠든 후 홀로 앉아 휴대폰을 바라보았다. 그의 이름이 화면에 떠오를 때마다 마음이 흔들렸다. 이 감정을 허락해도 될까? 지금 내 삶에 이런 설렘을 받아들여도 괜찮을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다. 그의 일상. 그는 회사에서 늦게까지 일했다. 회의와 보고서, 끝없는 업무 속에서 휴대폰을 들었다 놓았다 반복했다. 연락을 하고 싶었지만 괜히 부담을 줄까 망설였다. 이대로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 그의 마음은 점점 커져만 갔다. 오해. 며칠 후 두 사람은 다시 만나기로 했다. 하지만 그녀는 약속 시간에 늦었다.
그는 기다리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괜찮아요. 일이 있어서 늦었죠? 그녀가 숨을 고르며 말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서운함이 스쳤다. 혹시 부담스러우신 건 아니죠? 그의 말에 그녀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아니에요. 다만 제 상황이 단순하지 않아서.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작은 오해가 생겼다. 말하지 못한 감정과 현실의 무게가 대화 속에 스며들었다. 내적 독백 그녀. 나는 왜 이렇게 망설일까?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은 분명한데 내 삶의 책임이 너무 많다. 내적 독백 그. 그녀가 나를 피하는 걸까? 아니면 정말 상황이 어려운 걸까? 하지만 나는 기다릴 수 있다. 이번에는 놓치고 싶지 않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잠시 연락이 줄었다. 서로의 마음은 분명했지만 현실은 쉽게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서로를 향한 불씨가 꺼지지 않고 있었다. 그녀는 가족과 직장 때문에 쉽게 다가가지 못한다. 그는 업무와 혼자의 습관 속에서 망설인다. 작은 오해와 현실적 갈등이 두 사람 사이를 흔든다. 그러나 서로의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준다. 첫눈의 밤. 겨울밤 도서관 앞거리는 고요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눈발이 흩날리며 세상을 은빛으로 덮어가고 있었다. 그녀는 책을 품에 안고 도서관 문을 나서다가 문 앞에 서 있는 그를 발견했다. 여기서 기다린 거예요? 그녀가 놀란 듯 물었다. 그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혹시라도 다시 못 볼까봐. 그녀의 마음은 순간 흔들렸다. 이 사람은 여전히 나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그들은 도서관 앞 벤치에 나란히 앉았다. 눈발이 옷깃에 내려앉고 차가운 공기 속에서 두 사람의 숨결이 희미하게 번졌다. 그동안 연락 못해서 미안해요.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는 잠시 눈을 내리깔았다가 고개를 들었다. 저도요. 사실 기다렸어요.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정말요? 네. 하지만 제 상황이 단순하지 않아서 쉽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실 그때도 좋아했어요. 말은 못했지만. 그녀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고등학교 때요. 네, 그때도 지금도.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눈을 내리깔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나도요. 그때도 지금도. 눈발 사이로 두 사람의 미소가 번졌다. 그 순간 잃어버린 시간이 하나의 선율처럼 이어졌다. 가로등 불빛 아래 눈은 더욱 굵게 내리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빛 속에서 긴장과 설렘을 동시에 느꼈다. 마치 20년의 공백이 한순간에 사라진 듯 마음은 가까워졌다. 그는 그녀의 손등에 살짝 손을 얹었다. 이제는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저도요. 늦게 만난 만큼 오래 함께하면 되죠. 첫눈 내리는 밤 도서관 앞에서 두 사람이 다시 마주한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대화가 이어지고 오랜 시간 묻어둔 감정을 고백한다.
분위기와 내적 독백을 통해 긴장과 설렘을 강조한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가까워진다. 두 사람은 갈등과 오해를 넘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마흔의 첫사랑이 가장 단단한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을 따뜻하게 느낀다. 겨울밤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흩날리는 눈발은 마치 은빛 꽃잎처럼 두 사람을 감싸고 있었다. 그녀와 그는 도서관 앞에서 함께 걸음을 옮겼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서로의 손은 따뜻하게 맞닿아 있었다. 마흔이 되어서야 이렇게 솔직해질 수 있네요. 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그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다. 늦게 만난 만큼 오래 함께하면 되죠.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의 눈빛 속에서 깊은 안도감을 느꼈다. 젊은 날의 첫사랑은 아련하게 스쳐갔지만 마흔의 첫사랑은 오히려 가장 단단하고 오래 남을 사랑이었다. 함께 걷는 길. 그들은 눈 내리는 거리를 나란히 걸었다. 발자국이 하얀 눈 위에 나란히 찍히며 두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를 기록해 나갔다. 그녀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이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겨울도 따뜻할 거야. 그는 그녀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번에는 놓치지 않겠다. 이 사랑을 끝까지 지켜내겠다. 앞으로 자주 만날 수 있겠죠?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물론이죠. 이제는 매일이라도 보고 싶습니다. 그녀는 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오늘부터 우리의 이야기를 다시 써내려가야겠네요. 눈발은 점점 굵어지고 거리는 고요해졌다. 두 사람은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마치 세상에 단둘만 남은 듯 걸어갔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나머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히읗히읗히읗. 끝. The end. 끝.